우리 고장의 연고를 둔 쌍방울 레이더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준 플레이오프 1차전 경기가 어제 전주 종합경기장 야구장에서 펼쳐졌는데요.
네.
저희가 잠깐 화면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번 준 플레이오프 1차전은 정규 시즌 3위인 쌍방울의 연고지 전주에서 열렸는데요. 2년 연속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쌍방울을 응원하기 위해서 모인 시민들로 관중석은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또 중요한 경기인 만큼 응원도 볼만했죠. 대단하지요?
네, 333, 323 박수군요.
예.
네, 안타를 치네요. 선수들이 안타를 날릴 때마다요, 시민들은 아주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쉽게도요, 쌍방울은 9회 초까지 5대3으로 뒤지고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9회 말 선두 타자인 김성현이 안타를 치면서 이때부터 다시 분위기가 고조되기 시작했는데요. 역전을 열망하는 관중들은 다시 열심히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다음 타자 김성래가요, 포볼로 골라나가면서 열기가 더 무르익었죠.
네.
이어서 6번 타자 공희식 선수가 보내기 번트를 성공시켜가지고요, 1사에 2, 3루가 되면서 드디어 동점 위기를 맞았습니다.
네.
이때 아주 흥분이 고조됐던 시기죠.
네, 7번 타자 박경훈 선수가 3루수 땅볼로 1점을 만회하고 1점 차로 따라붙게 되자 우리 관중들의 환호 소리가 운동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네, 응원도 가지각색이지요.
네.
네, 유종근 도지사의 모습도 보이고요. 정말 시민이 하나가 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결 이루기군요. 네, 하지만 아쉽게도요, 대타 구한성 선수가요, 1루수 파울 플라이로 아웃이 되면서 경기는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정말 참 아쉬운 순간이었어요.
예, 저때 맥이 확 풀리더라고요.
예.
김현옥이로 길게 갖고 왔는데 어쨌든 뭐 오늘 졌으니까 내일 전력전을 해야죠. 나만 뒷자 다 쓰고 하여튼 뭐 한 시합을 이기고 넘어가야죠.
네, 비록 경기에는 졌지만요, 오랜만에 진짜 전주 시민들이요, 한자리에 모여서 한 목소리를 응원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네, 오늘도 대구에서 삼성과 준 플레이오프 2차전을 갖는데요. 비록 적지에 사는 경기지만 꼭 승리해서 기쁜 소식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